자, 1번에 각각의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자, 1번 볼게요. 자, 1번은 A에서 20을 빼면, A에서 20을 빼면 7보다 작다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작지 않은 거니까 얘가 큰 것도 되고 같은 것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A-20이 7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고요. 2번에 올해 X살인 형진이의 14년 후의 나이는, 그러면 지금 현재 X살이고 14년 후의 나이는 14살 더하면 되겠죠. 나이는 올해 나이의 2배 이하이다. 자, 그러면 올해 나이의 2배는 2x가 되는 거고 그거에 이하라고 했으니까 얘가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전교생 430명 중에 남학생이 X명이래요. 그러면 여학생은 430에서 X만큼 뺀 게 여학생이고 그 여학생은 200명보다는 자, 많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보다는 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 부등호 크거나 같은지 작거나 같은지 혹은 크던지 그거 주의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라고 했는데, 자, 얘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제 이렇게 좌변과 우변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랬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자, 일단 요거를 가지고 요 형태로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 7이 곱해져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1번을 풀어보면, 자, 1번에 얘가 A가 B보다 작다. 양변에 7을 곱하면 좌변은 7A 되고요. 우변은 7B가 되겠네요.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요. 그 다음에 양변에 똑같이 1씩 이렇게 뺀 거죠. 이렇게 빼더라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네요. 그래서 얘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가 되겠네요. 자, 2번도 같이 해볼게요. 자, 2번은 A가 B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자, 보니까 양변에 얼마씩 곱해져 있습니까? 마이너스 5분의 1만큼 곱해져 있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1을 곱하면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우변은 마이너스 5분의 b가 돼서 음수를 곱했으니까 이 순간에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보니까 뒤에 똑같이 4씩 더해져 있죠. 그러면 양변에 5분의 a가 있었는데 양변 좌변에도 4를 더하고 그 다음에 우변에도 이렇게 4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은 위에 거와 똑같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번은 이렇게 되겠죠. 자, 같은 방법으로 3번을 해보시면 되는데, 자, 3번은 네, 여기 보니까 조건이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0보다 a가 더 크고 그 다음에 b가 더 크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보면 이거하고 요거하고, 자, 어떻게 하면 얘가 됩니까? 네, 양변에 똑같이 b를 곱하면, 자, 여기서 시작을 해봅시다. 0보다는 커요. A도 0보다 크고 B보다 0보다는 큰데 B가 더 큽니다. 그래서 양변에 B를 곱해요. 그러면 좌변은 AB 되고 우변은 B제곱 되잖아요. 그런데 B가 양수라면서요. B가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더 큰 거가 되겠고요. 4번은 자, 맨 처음에 뭐 해야 돼요? 자, 요거를 가지고 요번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양변에 이제 얘를 없애줘야 되겠죠? 그러면 양변에 얼마씩 해주면 돼요? 9씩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도 부등호 방향 변함없죠. 자, 9씩 더해주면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그럼 결과적으로 남는 거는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B만 남고요. 얘는 양쪽에 양변에 뭐를 곱해요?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되죠. 여기도 마이너스 1, 여기도 마이너스 1. 그러면 얘는 A가 될 거고 얘는 B가 되겠네요. 그래서 음수를 곱했으니까 여기 내려올 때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한 거죠. 그래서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게 되겠네요. 3번은 각각의 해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해가 이렇게 나오기를 바래야 되는데, 자, 얘를 식으로 나타내면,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x는 뭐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 해를 해가 되는 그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찾으란 얘기죠. 결과적으로는 부등식을 풀란 얘기죠. 자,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기역. 자, 좌변에 보면 이제 x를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상수항은 우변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4x는 자, 7을 이쪽으로 이항하니까 3-7 되죠. 그러면 4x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양변을 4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죠. 그래서 기역은 아니네요, 일단. 자, 그 다음에 니은. 자, 니은도 이제 바로 해볼까요? 자, 2x 좌변에 있었어요. 우변에 있던 5x를 좌변으로 오면 이렇게 되고요. 좌변에 있던 7이 우변으로 이항하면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7. 동류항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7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니은은 맞는 얘기네요. 이거는 다 푸시면 됩니다. 자, 디귿은 자, 12x 좌변에 원래 있었고요. 자, 우변에 있던 9x를 좌변으로 이렇게 옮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우변에 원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좌변에 있던 마이너스 5를 우변으로 이렇게 이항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좌변 계산하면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고, 우변 계산하면 3 되겠네요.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럼 x는 이렇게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1 돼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 디귿은 아니네요.
자, 그 다음에 리을. 자, 리을은 이제 가로를 먼저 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대로 되고 우변 전개하면 3x 플러스 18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x는 마이너스 2x는 원래 있었고 3x 이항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18은 원래 있었고 마이너스 13을 이쪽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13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13이 되겠네요. 동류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5x는 얘는 5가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5로 나누니까 얘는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니은과 리을이 답이 되겠네요. 자, 4번은 부등식을 풀라고 했습니다. 자, 1번 먼저 풀어볼게요. 자, 1번은 계수가 소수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소수고 여기도 소수니까 각각의 항에 얼마를 곱하라? 10을 곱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좌변에다가도 10을 곱하고 그다음에 우변에다가도 10 곱해야 되는데 여기다가도 10 곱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다가도 10을 곱해야 되겠죠. 그죠? 자, 10 곱한 것까지 쓰겠습니다. 자, 좌변에다가 10을 곱하면, 자, 1번. 좌변에다 10을 곱하면 얘는 2 되고요. x 플러스 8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는 10 플러스 4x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전개하면 얘는 2x 플러스 16, 그 다음에 그대로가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바로 해볼까요? 자, 여기 좌변에 2x 있고요. 4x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4x 되니까 좌변은 마이너스 2x 되겠네요. 이제 바로바로 합시다. 자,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10은 원래 있었고요. 요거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니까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6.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나누면 x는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3보다는 작게 되겠죠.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고, 자, 2번은 계수가 분수인 거는 적당한 수를 곱해서 요 분수를 없애줘야 되는데 그 적당한 수가 뭐죠? 분모의 최소 공배수. 그러니까 2번 같은 경우는 양변에 얼마를 곱해요? 12를 곱하면 되겠네요. 각각의 12를. 자, 그러면 각각의 12를 곱한 거를 바로 씁시다. 그러면 첫 번째는 3x 마이너스 12, 3하고 12하고 곱하니까 36. 자, 12 곱했어요. 그러면 10x 되고요. 그 다음에 2분의 1에도 12 곱했어요. 그러면 6 되겠네요. 자, 그러면 x를 포함하고 있는 항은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0x 돼서 이렇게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7x 되겠네요. 마이너스 7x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 요거 이쪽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36 되니까 얘는 42가 되겠네요. 그래서 42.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7로 나누시면 되겠죠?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돼서 얘는 나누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5번은 1차 부등식 이거의 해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이거의 해를 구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똑같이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식, 자, 4x에서 자, 2x 우변에 있던 2x를 좌변으로 옮겨오니까 마이너스 2x 되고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 그 다음에 8은 원래 우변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상수항 a가 좌변으로 이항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2x가 8-a가 되는 거고, 우리는 x의 범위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2로 나누게 되면 얘는 2분의 8-a가 되는 거죠. 얘가 뭐랑 같대요? 요거랑 같다면서요? 그쵸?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 두 개가 같은 거죠. 그러면 요 값이 얼마이면 돼요? 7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해야 될 일이고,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뭐냐? 2분의 8-a가 얼마가 돼야 된다? 7이 되면 되겠죠. 그죠? 요거는 방정식 푸는 거죠. 그래서 분수니까 양변에 2를 곱하면 8-a는 14가 되고, 그 다음에 상수항 마이너스 a 남겨두고 14 우변에 있었어요. 8을 이쪽으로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8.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방정식 풀고 있어요. 빼면 6 돼서 따라서 a는 얼마가 됩니까? A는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네, 6번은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뭐 자연수 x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요 부등식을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계수가 소수도 있고 분수도 있고 그러네요. 동시에 얘를 계수를 정수로 만드는 수가 얼마예요? 양변에 10을 곱하면 되겠죠. 양쪽에. 자, 그러면 10을 곱한 거를 써봅시다. 자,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부등식을 풀어야 되니까 자, 10을 곱하면 얘는 9x, 그 다음에 5분의 1에다 10 곱하면 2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10을 곱하는 거죠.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되니까 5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5에 3x 마이너스 4, 요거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15x 마이너스 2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x를 포함하는 건 다 좌변으로 보내면 얘는 마이너스 6x가 되겠고, 그 다음에 2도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8이 되겠네요. 6으로 나누게 되면 x는 뭐보다는 작게 돼요? 3보다는 작게 되죠. 그죠? 그러면 자연수 중에서, 자, 그럼 수직선을 한번 나타내 볼까요? 뭐 얘는 간단하긴 하지만, 자, 그래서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얘는 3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2는 여기 있고요. 1은 여기 있겠네요. 그러면 얘를 포함해서 작으니까 이쪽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속하는, 자, 두 번, 이제 여기서 원하는 게 이제 그거죠. 여기에 속하는 자연수 X는 뭐가 있죠? 1도 있고요. X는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죠. 그죠? 그래서 얘를 더하라 그랬죠? 그래서 따라서 1 더하기 2 더하기 3 하니까 답은 6이 되겠네요. 원하는 답은. 7번 유민이는 4번의 시험에서 이렇게 점수를 받았고요. 다섯 번째 시험에서 <clears throat> 이제 여기 점수를 몇 점 이상을 받아야 그래야 평균 점수가 80점 이상이 돼야 되느냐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미지수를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물어보는 게 다섯 번째 시험 점수, 다섯 번째 시험 점수, 시험 수학 점수죠. 그죠? 시험 점수를 뭘로 놓겠다? X로 이렇게 놓겠다. 그 다음에 이제 식을 세워야 되겠죠. 자, 평균을 물어봤으니까 첫 번째 시험과 두 번째, 아이고, 펜이. 자, 두 번째 시험과 그 다음에 세 번째 시험과 네 번째 시험, 그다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거의 평균은 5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요거의 평균이 얼마 이상이길 바라는 거냐면 80점 이상이길 바라는 거죠. 그럼 이제 요 식을 풀어야 되겠죠. 네, 산수네요. 그러면 얘는 5분의 저거 다 4개 다 더하면 310 플러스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80점 이상. 그러면 우리 앞에서 부등식 풀듯이 푸시면 되겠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x가 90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써야 되겠죠. 그죠? 몇 점 이상을 받아야 되느냐 했으니까 답은 90점 이라고 쓰셔도 되고 90점 이상 받아야 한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8번은 <clears throat> 사다리꼴의 넓이가 52 이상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건 넓이 구하는 공식 가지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먼저 미지수를 정해야 되는데 뭐겠어요? 아랫변의 길이를 그냥 x로 이렇게 놓을게요. 그럼 식을 써볼게요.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 2분의 1 곱하기 자, 윗변 더하기 아랫변 x죠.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얘가 사다리꼴의 넓이죠. 그래서 얘가 얼마 이상이길 바라는 겁니까? 52 이상이길 바라는 거죠. 근데 요거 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앞에서 우리 부등식 많이 풀었으니까 요거 풀면 x는 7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죠? 그래서 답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 따라서 7cm 이상이라고 답을 적으셔야 되겠네요.
자, 9번은요, ABC의 대소관계를 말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좀 볼게요. 자, 주한이는 A하고 B하고 곱했을 때 음수가 됐답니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A하고 B의 부호는 A와 B는 부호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야 되죠? 그쵸? 달라야 됩니다. 다른 데다가 또 A가 B보다 크대요. 그러면 A가 뭐가 돼요? A가 양수가 되고 B가 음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한이 말에서 뭐를 알 수 있냐면, 요 말에서 A는 양수인 거를 알 수 있고요. B는 음수라는 거를 알 수 있겠죠. 자, 민주 볼게요. 민주. 자, 민주는 A하고 C하고 곱했을 때 0보다 크다는 얘기는 A하고 C하고 부호가 같다는 얘기죠. 그죠? A는 양수였어요. 그러니까 C도 뭐가 되겠어요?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C가 양수가 되는 거고, ABC의 부호는 다 정해졌습니다. 여기 보면 A가 0보다 크고 양수고 B도 양수고 B는 음수니까 B가 제일 작겠네요. 뭐만 크기 비교하면 하면 되냐면 A하고 C만 어느 게 더 큰지를 누가 얘기해 주냐면 they가 얘기해 줄 겁니다. 자, 요게 성립한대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좌변과 우변에 똑같이 얼마가 곱해져 있어요? B가 곱해져 있네요. 그러면 B로 나누면 좌변은 A만 남고 우변은 C만 남아요. 그런데 B의 부호가 뭐라 그랬습니까? B가 음수라 그랬죠. 그러니까 얘는 자, 요 사실에 의해서 <clears throat> A가 자, B로 이제 나누면, 똑같이 나누면 좌변은 A가 되고 C는 우변은 C가 되는데 양변을 똑같이 뭘로 나눴어요? 음수로 나눴죠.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A하고 C하고 요 두 개의 그 크기 비교만 하면 된다 그랬는데 C가 제일 크고 B는 음수니까 B가 제일 작겠네요. 그래서 따라서 답은 어떻게 쓰시면 돼요? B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C. 그래서 이렇게 크기 비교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10번은 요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자, 일단 요 1차 부등식을 푼 다음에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계수가 분수니까 분수를 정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 얼마씩 곱해요? 6씩 곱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6을 곱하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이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데, 자, 6씩 곱해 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는 제일 처음은 2x가 되는 거고, 자, 얘는 약분돼서 이렇게 되겠죠? 자, 6씩 곱하고 있어요. 우변은 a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전개하면 2x-3x 플러스 9가 되고요. 부등호 방향 변함없어요. 동류항 계산하면 요렇게까지 되겠네요. 그죠? 9까지 이항 해버릴까요? 네, 그래서 얘는 a-9가 돼서, 그래서 x는 양변을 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9가 되겠네요. 자, 얘를 만족시키는 양수가 존재하지 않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양수가 있으면 안 돼, 이 x가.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자, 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a 플러스 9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얘가 양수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겠죠. 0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 여기는 양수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 값이 얼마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자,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마이너스 a 플러스 9가 얘가 얼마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돼요. 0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죠. 그쵸? 등호가 들어가는 이유는 얘가 0이 돼도 되잖아요. 얘가 만약에 0이라면 얘는 양수, 여기 만족하는 양수 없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요 마이너스 a 플러스 9가 뭐보다는 작거나 같다? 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죠. 그래야지만 양수 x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니까 이거만 풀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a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9 돼서 <clears throat> 따라서 a는 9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답이 되겠네요. 자, 11번. 11번은 일단은 x를 놔야 될 게 뭐죠? 몇 명? 놀이공원에 같이 갈 인원수를 x로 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같이 갈 인원수라고 해야 될까요? 놀이공원에 같이 갈 인원을 x명이라고 이렇게 놓고요. 자, 이제 여기서 식을 이제 세우는데, 자, 뭐가 더 유리한 걸 찾는 거냐면, 통신사 제휴카드로 할인받는 게 더 유리한지를 물어봤어요. 얘 할인하는 것보다. 그죠? 그러니까 얘가 얘로 할인받는 게 더 작아야 되겠죠. 쉽게 말하면 유리한 거니까. 자, 그런데 통신사는 전체 요금의 20%를 할인한대요. 20%를 할인한다는 얘기는 내가 지불하는 금액, 지불 금액은 전체의 몇 퍼센트를 지불하는 거죠? 80%를 지불하는 거죠. 그쵸? 다시 말하자면 전체 원가 금액의 0.8만큼을 내가 지불하는 거죠. 그죠? 할인 받는 게 20% 할인이니까. 그러면 자, 이제 볼게요. 자, 1인당 요금이 얼마라 그랬냐면 15,000원이라 그랬습니다. 자, 15,000원에서 인원수가 X명이니까 그것만큼 곱하면 되겠죠? 곱하면 되고, 통신사는 20% 할인한다 그랬으니까 내가 실제로 지불하는 거는 0.8만큼 곱하면 되겠네요. 그죠? 100분의 80. 자, 요게 통신사 제휴 할인을 받은 금액이죠. 내가 지불한 금액. 그 다음에 생일 이벤트 볼게요. 자, 생일자 포함해서 4인까지는 50% 할인이래요. 그러면 이제 요 가격하고 그 다음에 그 이상은 또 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생일 이벤트는 15,000원이 몇 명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 4명이서. 자, 50% 할인이니까 내가 낸 금액도 50%만큼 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불 금액이 0.5. 자, 요거는 4명에 대한 내가 지불 금액이고요. 그러면 나머지 더하기를 나머지는 그냥 정가 내야 되겠죠. 그죠? 15,000원에 곱하기 나머지 인원수가 몇 명이에요? 전체 X명에서 4명만큼 이렇게 빼야 되겠죠. 자, 이렇게 놓고, 자, 어느 게 더 유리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제휴카드 할인이 더 유리해야 돼요. 그럼 얘가 더 작아야 되죠. 자, 여기서는 같은 과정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유리하다는 얘기는 얘가 금액이 조금이라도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부등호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식을 세우시고, 요거는 이제 문제 풀면 되겠죠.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x가 10보다는 커야 돼요. 10보다는 조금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답은 몇 명이에요? 10명이, 10명이에요? 아니죠. 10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커야 되니까 11명 이상이 돼야지만 제휴카드 할인으로 받는 것이 더 유리하게 되겠습니다.